시편 삼십 편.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내가 편히 지낼 때 예수님의 말씀대로 인생에서 마음은 육신의 눈과 같습니다. 눈이 흐려지면 몸을 제대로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마음이 건강해야 인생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인생의 운전석입니다. 그런데 마음의 운전석에 앉아있는 나는 얼마나 자주 속고 속이는지요. 상황이 조금 좋다 싶으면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우쭐했다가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마치 그 어둠과 고통이 전부이거나 영원한 것처럼 생각하고 절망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 자격 없는 운전자를 마음의 운전석에 앉혀놓고 그의 감정에 따라 일희일비를 거듭해 왔습니다. 다윗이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던 것도 하나님 없이 자신의 힘만으로 충분히 잘할 수 있다고 자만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짐할 일 하나는 내 마음의 운전석에 주님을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이미 모셔드린 사람들도 매일 매 순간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도 자주, 너무도 쉽게 스스로 운전대를 잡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평안하고 형통할 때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그럴 때면 굳이 주님께 의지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자신의 능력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 보입니다. 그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운전대를 잡으면 필경 사고를 일으키게 됩니다. 때로는 간단한 접촉사고로 끝나지만 가끔은 대형 사고로 이어집니다. 그럴 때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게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그런 일이 애당초 일어나지 않게 하면 가장 좋을 것입니다. 오늘도 잠잠히 고개 숙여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아, 주님이 운전대를 잡으시고 나를 향해 웃고 계십니다. 아무 염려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온종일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를 따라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왕의 자리에 앉으시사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